수로보니게 여인, 그 가나안 여인을 만났을 때 그 가나안 여인에게 뭐라 그랬냐면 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으러 왔지 개들한테 이 은혜를 주려고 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여인이 삐지거나 시험 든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맞습니다. 나는 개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개인데 주인의 상에 있는 그 부스러기를 개가 먹지 않냐 옆에서. 나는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고 싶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어린 양들이 누구였냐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었어. 사실은 그들을 찾으러 왔거든. 그래서 그렇게 크라이 아웃을 하면서 그들을 찾으러 와서 그들을 책망하셨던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깨닫고 들을 게 있는 자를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들은 듣지 않으니 그들이 넘어짐이.